안녕하세요. 예, 최명환 교수의 부테코티비 최명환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비가 오네요. 날씨가 우중충한 게 이 봄비인가 봅니다. 어, 이게 봄이 오다 보니까 또 옛날 또 추억도 생각나네요. 음, 여러분도 그런 추억 있으신 분 계시죠? 제가 초등학교 때일 겁니다. 초등학교 때 학교 앞에 그 병아리 파는 거 있잖아요. 노란 병아리. 요만한 갖다 팔잖아요. 그때 한 마리 백 원인가 판 것 같아요. 오십 원인가 백 원인가 하여튼 팔았는데 너무 귀여워서 그걸 사왔던 기억이 나요. 예, 두 마리, 세 마리 이렇게 사와가지고 집에서 키워보려고 그 어린 마음에 집에서 닭을, 병아리를 키워서 닭을 만들어서 닭을 키운 다음에 <laughs> 그 닭에서 알이 나오면 계란을 먹어야지. 아, 요거 계란. 예, 요거를 먹어야지. 아마 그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어렴풋이 납니다. 결과 어땠냐고요? 예, 결과는 끔찍했습니다. 아마 이런 경험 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병아리의 특성이 이 겨울에 좀 따뜻한 곳으로 막 파고드는 습성이 있어요. 그 암탉이 있으면 병아리가 엄마 품으로 막 파고들어오잖아요. 예, 그런 습성이 있어가지고 잠을 자는데 파고들어가지고요, 압사당해 죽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때 얼마나 제가 슬피 울었는지. 아, 어쨌든 그런 아픈 추억이 있습니다. 요즘은 이제 반려견하고 반려묘가 많죠. 많이 키우고 있죠. 지금 천만 원 넘어서 천오백만 원에 육박한다네요. 그리고 벌써 뭐 반려견, 반려묘, 펫 관련된 사업이 연 매출액이 아니 거의 팔 조 넘었고요. 십 조를 바라본답니다. 그 정도로 앞으로는 이 펫 관련된 사업이 예, 돈 되는 사업이 될 겁니다. 한번 지켜보십시오. 저희 부동산에서도, 어, 지난번에 원룸을 찾는데, 아, 원룸 찾기가 힘들답니다. 강아지 키운다 그러면 집주인들이, 집주인들이 방을 안 준대, 임대를. 왜? 냄새 나니까.
이 사람이 나가고 나면 다른 사람이 들어와야 되는데 냄새 난다고 안 들어온다 이거죠. 한 번 펫을 키우면 계속 펫을 키우는 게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펫 전용 하우스를 좀 만들어 보자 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아, 이번에 딱 좋은 게 나왔어요. 자, 엔피엘 물건입니다. 그것도 그냥 원룸이 아니고요. 엔피엘, 엔피엘 부실채권, 시세보다 저렴한. 그러니까 싸니까 어떻게 됩니까? 월세를 받으면 수익률이 높겠죠. 그런데 사람들이 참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아이러니한 게, 자, 나는 안 베풀면서 받으려고만 해요. 다시 말하면 내가 상대방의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려고 하면요, 그만큼 투자를 해야 됩니다. 가치가 있어야 돼요. 집을 보더라도 봤을 때, 와, 오, 나 살고 싶어, 좋아, 이런 생각 들면요, 다른 데보다 십만 원, 이십만 원 비싸도 살아요. 특히 영종도 같은 경우는 그 카지노 있잖아요. 이 카지노 연봉이 최저 연봉이 삼천만 후반대입니다. 평균 연봉이 칠천만 원이래요. 평균이. 그러면 한, 한 달에 오륙백 번다는 얘기, 육백 번다는 얘기인데, 그런 애들은 뭐 몇십만 낸다고 틀리겠습니까? 일, 이십만 원 비싸서 좋은 데 가려고 그래요. 좁은 거 싫어하고. 자, 모든 게 제가 예상했던 거를 충족합니다. 일 점 오 룸, 방 하나 거실, 부엌. 그러면서 전용 면적이 열세 평입니다. 일반 호, 호, 뭐, 오피스텔, 원룸 같은 게 여섯 평, 일곱 평이잖아요. 더블이에요. 열세 평. 딱 좋습니다. 이게 예전에 이천십구 년도에 분양할 때 제가 보기에는요, 대출 금액 계산해보니까 대략 한 일억 후반대, 일억 팔, 구천이나 이억 정도에 분양하지 않았을까. 근데 이제 분양이 제대로 안 되고 어떡하지 질질 끌어오다 보니까 그 당시에 인프라가 아예 없었거든요. 지금도 별로 없어요. 역세권인데 여기에서 도보 일 분 거리입니다. 자, 영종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 인구가 늘어날 지역이에요. 이런 지역에 수요가 늘어나니까 공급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영종국제도시가 요만한 땅덩어리에 반이 공항이에요. 인천국제공항. 그나마 반 중에서 반은 산이에요. 그 반 중에 또 반은 다 국유지입니다. 얼마 안 되는 이 땅을 개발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 땅을 사서 개발해도 괜찮고 이미 개발된 거를 사가지고, 자, 내가 일반적인 물건을요 꼭 들어가고 싶고 살고 싶은 집으로 리모델링 하는 것도 하나의 방식입니다. 저는 그거를 택하고 싶었는데 마침 엔피엘 부실채권 일 점 오 점이 나왔습니다. 어, 지금 현재는 뭐 개인 소유였지만 소유자는 개인이었는데 어, 케이비, 케이비 신탁입니다. 어, 케이비 부동산 신탁이 신탁사고, 근데 뭐 이렇게 몇 년 동안 이게 자금이 집행이 안 되다 보니까 이 신탁사에서는 이거를 매각을 하려 합니다. 엔피엘로, 부실채권으로. 자, 매각할 때 개인에게 줘요, 줘요, 못 줘요? 그때 저기, 어, 부실채권 강의할 때 말씀드렸죠? 원칙으로는 개인이 못 줍니다. 그럼 누구냐? 자산유동화 법인에게 넘길 수 있어요. 그 자산유동화 법인이, 예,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열다섯 채를, 열다섯 개입니다. 어떻게 매각하고 금액을 어느 정도 책정하면 좋겠느냐. 제가 한번 가봤어요. 아까 보셨죠? 예. 그 집입니다. 자, 어땠어요? 보시니까? 좀 허접해 보이죠? 맞습니다. 아주 허접해요. 저거를 이쁘게 꾸미고요. 상품 가치가 있게 상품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펫 전용 하우스를 만들 거예요. 열다섯 개 다를. 그래서 그 안쪽에다가 이렇게 너무 그냥 쇠창살 말고 감옥같이 말고 좀 이쁘게 꾸며가지고, 어, 반려견, 그 다음에 한쪽에는 반려묘. 이게 고양이과는 나무 타는 걸 좋아해가지고요. 타고 올라, 올라가는 거 만들어줘야 돼요. 그렇게 만들어서 반려견이든 반려묘든 아니면 같이 키우든 이렇게 들었을 때, 야, 여기 딱 좋네. 야, 이런 것도 다 있네. 라고 할 정도의 주, 제가 집을 만들 계획, 인테리어 할 계획입니다. 지금은 아직 준비 중이고요. 그 신탁사 케이비 부동산 신탁에서도 케이비 생보신탁이죠. 예. 거기서도 지금 이제, 어, 자산유동화 회사에게 의뢰를 했어요. 그 자산유동화 회사가 저한테 의뢰를 했고 제가 답을 내려줬습니다.
이제 그 닭 가지고 자산유동회사는 신탁사하고 협의 조율하겠죠. 그래서 오케이가 떨어지면 이제 제가 이제 매매할 수 있게끔, 제가 판매할 수 있게끔, 매각할 수 있게끔 저한테 물건 준다 하더라고요. 물론 인테리어까지. 자, 인테리어 구성은 제가 합니다. 이미 다 해놨습니다. 보통 보면요, 오피스텔 분양할 때 샘플하우스 보면 굉장히 멋있어요. 잘 해놨어요. 이렇게 꾸미고 살라 이거죠. 근데 실제 꾸밉니까? 안 꾸미죠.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투자를 안 하려고 그래, 주인들이. 그 돈 왜 들여? 내가 살지도 않는데. 그냥 대충 깔끔하게 하면 돼. 그냥 있는 대로 그냥 임대하고. 그러니까 뭐 삼백, 오백에 뭐 삼십만 원 받고 사십만 원도 받고 잘 받아요, 오십만 원. 근데 원룸이라 하더라도요. 자, 보다시피 이런 식으로 이게 샘플하우스예요. 얼마나 멋있어요. 문 딱 열어놓는데 와, 괜찮잖아요. 이 객실 어때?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열다섯 개 객실을 다 이렇게 지을 거예요. 객실이래. 호텔도 아닌데. <laughs> 열다섯 개 주택을, 이건 도시형 생활주택이거든요. 다 이런 식으로 지을 겁니다. 간접등 딱 집어넣고 딱딱딱 집어넣어서 책도 꽂을 수 있게끔 해놓고 그냥 본인들이 꾸밀 수 있게끔 조명등 해놓으면 여기다 시계도 놓을 수도 있고, 그죠? 침대 딱 있고 침대 옆에는 딱 이런 협탁 딱 만들어가지고 요것도 갖다 놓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런 거 의자, 그죠? 벽지에 붙어 의자 뭐 이런 것도, 아니면 소파를 갖다 놓든가. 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갖다 놓으면 딱 봤, 누가 봤을 때도 살고 싶다 생각 들겠죠? 같은 건데, 자, 여기서 본 겁니다. 자, 현관에서 보는 겁니다. 딱 보면은 딱 들어왔을 때, 오, 괜찮네, 그죠? 이게 거실이야. 이쪽에 방이 있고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가 방이잖아요, 그죠? 어, 그러면 이쪽에 거실이 있는 거예요. 주방이 있고. 딱 문 열고 들어오면 이쪽으로 딱 꺾여 들어오면 집이 있는, 방이 있는 거예요. 방을 이런 식으로 조명도 놓고, 그죠? 보조등 들어간 이런 딱 멋있게. 요 등도 일반 등 말고요. 요즘, 요즘에 등이 이쁘게 너무 잘 나와요. 그런 등으로 바꿔줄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한쪽 끝에는, 한쪽 끝에는 이제 강아지들, 강아지라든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창살이 약간, 약간 비쌀처럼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가지고요. 한 요만큼 높이로 해가지고 쭉 연결합니다. 거기 들어가서 살 수 있게끔 반려견. 한쪽에는 나무를 이렇게 심어가지고, 나무가 아니라 그, 가, 그 고양이들 원래 캣하우스 만들어서 올라가서 놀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딱 들어와 봤는데 강아지 키우는데 고양이 키우는데 너무 좋다. 아, 이런 생각 들면요, 월세 안 따져요. 그 강아지 고양이 한 대 들어가는 게, 한 달 들어가는 게 돈 백만 들어간다더라고요. 잘 키우려면. 요즘에 애 키우는 거랑 똑같아. 그 우스갯소리로 그러잖아요. 버스 타고 가는데 어떤 아주머니가 강아지를 이렇게 안고 가다가 어 강아지 뭐 낑낑대니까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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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이야 낑낑대지 울지마 울지마 엄마 여기 있잖아 엄마 여기 있잖아 이러니까 <laughs> 옆에 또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아이고 어쩌다 개를 낳노 이러더라고요. <laughs> 요즘에는 강아지하고 고양이를 가족으로 이렇게 부르기도 하잖아요. 응? 오빠 여기 있어, 뭐 형 여기 있어, 있어, 언니 여기 있어, 뭐 엄마 여기 있어 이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할머니 말 어쩌다 개새끼를 낳노 이러는 거예요. 그 말 듣고 웃었는데 그 정도로 가족화 돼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요, 이거를 시세보다 저렴하게 만약에 사서 임대를 시세와 동일하게 놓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매가는 줄어드는데 월세는 그대로라면, 원래 매가인 만큼 월세만큼의 수익이잖아요. 근데 이게 줄어들면요, 수익이 높아진다 이겁니다. 이런 게 안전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가치가 떨어지지 않을 자리에 있는다면. 특히 역세권입니다. 아직은 이 영종국제도시가 역세권이라서 굉장히 발전되지는 않았어요. 운서역 같은 데는 발전이 많이 됐습니다. 근데 저는요, 운서역은 음, 저는 그냥 딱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거기는 어디냐? 운서역은 구도심이에요. 구도심입니다. 거기 건물들은 이미 벌써 낡기 시작했어요. 더 뭐 새로 못 지어요, 거기는요. 이미 꽉 차 있습니다. 구도심이에요. 신도심 어디로 가느냐?
지하철이 전철이 있는데 아직 미개한 개발이 안 된 지역, 그런 지역을 보시라는 겁니다. 딱 거기 일 분 거리예요. 이런 지역은, 자, 제가 오늘 날짜가 이천이십사 년 오늘 사월하고도 십오 일이네요. 사월 십오 일, 이십사 년 사월, 사월 십오 일. 자, 이 가치가, 이 일 점 오 룸이 딱 이 년 뒤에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에 이 가치가 얼마까지 뛰는지 보십시오. 얼마까지 뛰는지 보십시오. 아니, 안 뛰어도 돼. 지금 있는 이 상태만 받아도요. 뭐 거의 뭐 준대박이죠 뭐. 자, 요거 제가 어떻게 되냐면요. 임대 보증금을 천 받습니다. 일 점 오 룸 전용 열세 평, 분양평수가 이십 평 가까이 되는 거거든요. 천에 칠십만 원 정도면은 적당하겠죠. 역세권에다, 그죠? 근데 인프라는 별로 없어요. 단점이 그겁니다. 단점이 그거지만 요즘에 뭐, 그 편의점 하나 있으면 되죠. 뭐, 딴 거 필요 있습니까? 다른 거는 들어오다가 차 있는 사람들은 뭐 차로 뭐 왔다 갔다 하면 사면 되는 거고, 밥 먹으러 갈 때 거기 앞에 버스 쑥 들어와요. 역전, 역 앞이니까. 버스 타고 금방 나고요. 웬만하면 차 있으니까 차로 움직이면 다 됩니다. 공기 좋아요. 주차 공간 널널하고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이 운서역이라든가 이런 하늘도시 가보세요. 오피스텔 가보세요. 주차할 데가 없어요. 아니 내 집 내가 들어갔는데 주차 돈 내고 들어가야 돼. 돈 내고도 가 들어갔는데 차들이 많아가지고 뺑뺑뺑 몇 바퀴 돌다가 결국은 뭐 주차 못하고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런 지역, 복잡한 지역보다는 저는 이런 지역을 선호합니다. 사람마다 성향은 달라요. 저는 좋다 이거죠. 어떤 분은 또 막 복잡복잡하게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그런 분들은 그걸로 가셔야죠. 저처럼 이런 성향에다가 좀 깔끔하고 깨끗한 집 좋아한다. 좀 퀄리티 있는 거 좋아한다. 이쪽 가는 거예요. 아까 그런 집 같은 지원을 보세요. 천칠십 들어옵니다. 천칠십이면요. 적정 가치가는 얼마냐? 일억 오천짜리예요. 일억 오천입니다. 근데 자, 일억 삼천은 내가 사와요. 이거 제가 얘기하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분양가는 최초 분양가 일억 후반대였을 겁니다. 일억 한 팔, 구천 갔을 거예요. 일억 삼천이면요 오, 육천 깎아주는 거예요. 그럼 뭐 얼마 깎아준 거냐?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깎아주고. 이게 엔피엘입니다. 자, 그러면은 일억 팔천 잡고 천에 칠십이면요 임대 수익률 한 사 퍼센트 나올 거예요. 사 퍼센트. 그게 딱 맞는 임대 수익률이라 이겁니다. 그 일억 팔천이 가치예요. 일억 오천은 좀 낮게 된 거고요. 요거는 이제 얘네들 측정한 거고, 저희, 제가 볼 견지에서는 천에 칠십 정도 받은 정도면 일억 후반대, 일억 팔, 구천, 이억 가까이 되는 그런 가치가 있는 부동산이라 이겁니다.
자, 대출 칠십만 원 추천 받습니다. 사 점 오 퍼센트로. 그 임대수익 몇 프로입니까? 연 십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게 실투자비 오천만 원이거든요. 일억 삼천에서 육십 퍼센트 칠천만 원 대출받고 내가 오천만 원 들어가요. 연간 임대에다가 이자 다 빼고 순수익이 매월 사십삼만 원 들어옵니다. 매월. 내가 오천 투자해가지고. 그럼 두 개면은 일억 투자하면 두 개 하겠죠. 그럼 이게 한 달 얼마 들어옵니까? 팔십한 칠만 원 들어와요. 매월. 뭐 그 정도 들어오면은 일반 적금한 것보다 훨씬 낫겠죠. 적금한 거에 한 세 배 정도는 수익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부동산 가치가 오른다 이겁니다. 이 일억 삼천에 산다면 제가 보기에는 내후년 되면 두 배에서 두 배 반, 많게는 세 배까지 올라오지 않겠는가 라고 제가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 봅니다. 자, 일억 삼천에 이렇게 해놨는데 십 점 오 퍼센트잖아요. 근데 이 분양가를 일억 사천으로 되면 천만 원 올리면 예, 팔 점 칠오 퍼센트. 그래도, 그래도 팔 퍼센트대의 수익률이 있다 이겁니다. 괜찮죠? 팔 점 칠오면 거의 구 퍼센트 가까이 되는 건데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이 정도 수익이면은 뭐 괜찮지 않습니까? 그죠? 자, 수익형 부동산으로는 좋습니다. 자, 제가 수익형 부동산을 말씀드리다 보면 여러 가지가 있어요. 호텔도 있고, 그죠? 오피스텔도 있습니다. 원룸도 있고요. 펜션도 있고 많이 있어요. 근데 오피스텔 이런 거 저는 좀 작은 평수 선호하지 않아가지고 여섯, 일곱 평짜리는 저는 추천 잘 안 하거든요. 웬만해서는. 미니멈으로 아홉 평 이상 되는 거, 열 평 이상 이렇게 돼야 되지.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조금 작은, 좁은 게 싫으니까. 그리고 뭐 그냥 깔끔한 거보다 딱 봤을 때, 아, 정말 살고 싶다. 살고 싶다. 티비에서 보던 거다. 요런 거를 만들어주고 싶다 이겁니다. 그런 식으로 투자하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일억 사천과 일억 삼천 두 개 한 건 뭐냐면요. 거기 한 호당 열다섯 가구 한 호당 리모델링 가격을 제가 이천에서 삼천을 잡고 있습니다. 예. 싹 털고 다시 짓는 거예요. 안에 리모델링을.
그렇게 해서 가전도 큼직큼직한 걸 집어넣고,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딱 봐도 야, 고급지다, 퀄리티 있다, 아, 이런 데 살아야지. 이런 살면 누구 데려와도 안 창피하겠다. 좁지 않고 좁아 터져가지고 말이야. 손님 누구 친구 데려왔는데 아, 왜 이렇게 좁아 막 이런 거보다는요, 널찍하면서 큼직하면서 퀄리티 있는, 예, 그런 집이라면 뭐 친구도 초대할 수 있고 직장 동료 초대할 수 있잖아요. 그런 집을 만들겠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구하기 힘든, 자, 지금 영종도가 영종국제도시가 지금 십이만 넘고 십삼만 넘었습니다. 앞으로 이, 삼 년, 삼, 사 년 안에는 더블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렇게 인원이 늘어나는데, 십, 지금 십이만 잡아도 지금 우리나라에 반려견, 반려묘 키우는 사람이 천오백만이 가까이 있다는 말은 구-, 전 국민의 삼분의 일이에요. 근데 한 가구도 이 점 삼 명이에요. 그 이 잡아도 오천만 좀 안 돼. 오천만 잡고 두 명만 잡으면 한 가구당 두 명 잡으면은 이천오백 가구네? 근데 천오백 가구다. 천오백만 가구다. 반 이상이 키우는 겁니다. 두 집 중에 한 집은 개나 고양이 키우는 거예요. 반려견, 반려묘를 키우는 겁니다. 이런 집 필요하겠죠. 여기도 지금 십삼만 됐다. 그러면요, 십삼만이면 한 육만, 칠만 가구 치고, 육만 가구 치고, 육만 가구를 하더라도 육만 가구에서 반이면 삼만. 헉, 대박이지 않습니까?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한번 방을 찾는데 방을 못 찾아가도 애먹, 애먹더라고요. 그래서 아, 빨리 만들어야겠다. 빨리 만들면 좋겠다 했는데 물건들이 없었어요. 제대로 된 물건이 없었고, 이번에 너무 좋은 게 나왔습니다. 요걸 제대로 하나만, 한 동만 딱 성공하면요, 옆에 동 같은 경우는 계속 문의 올 것 같아요. 한 동을 딱 해놓잖아요. 옆에 동 문의 옵니다. 제 또 큰 그림이 있어요. 밑그림이. 아, 그 뒤에 쪽에 큰 땅이 있고 또 밑그림이 있, 밑그림이 또 있습니다. 제가 아, 그거는 나중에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역세권 도보 일 분 거리 일 점 오 룸 전용 십삼 평 엔피엘 물건 저렴합니다. 그리고 퀄리티 있게 인테리어 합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가격을 받아서 수익률을 높이는 물건입니다. 자, 요거 어, 지금 자산유동화 법인이 협의 중에 있어요. 그 오월 말이나 유월 달 정도면 협의가 끝난답니다. 금액조정 협의 끝나가지고 얼마 입금해가지고 우리가 다 떠온 데 다 사오는 거예요. 그걸 저한테 다시 주는 겁니다. 팔아달라고. 근데 그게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 겉모양은 멀쩡한데요. 안 해더라도, 안 해도 괜찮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모르는 사람 볼 때는 이상해. 그래서 가치 파악을 잘 못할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제가 처음에 칠천만 원 제시했다가 너무 낮게 제시한 것 같아가지고 처음에 낮게 해야 돼요. 그러다가 이제 한 이틀 뒤에 다시 연락해가지고 우리 인테리어 파악했고 대출 파악 다 했다. 그러다 보니까 한 구천까지 가능하더라. 열다섯 개면 십삼억 오천까지. 처음에 구억, 십삼억 오천, 그럼 사억 오천이 오른 거잖아요. 이 사람 입장에서는 어, 그 정도면 괜찮겠다 생각하겠죠. 요것도 밀당입니다. 밀당. 제 나름대로의 이제 이 비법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받게 되면 받아서 리모델링을 해서 어, 요거를 임대와 그 다음에 분양을 맞출 겁니다. 어, 이 영종에 저희랑 같이 하는 중개사 사무실이 제가 어, 일요일, 어, 토요일 날 아침에 두레라는 걸 만들었어요. 어, 그래서 우리 소장님하고 같이 만들어서 두레 뭔지 아시죠? 예. 품앗이 그죠? 서로 돕고 상생하는 그런 느낌인데, 거기에 이제 이렇게 두레 모임, 모임 만드니까 영종 엔피엘 만드니까 그래도 뭐 한 이십 개 넘게 업체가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같이 하자는 식으로 했으니까 아마 그분들하고 잘 연합해가지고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그 최명환 교수의 부테크 티비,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 내가 자금이 좀 있으면 이런 거 좀 할만하거든요. 부동산에 투자하겠다 하시는 분 있으면 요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오, 육천만 원 이제 투자하면 되고요. 세금 별도입니다. 세금은 제가 보기엔 뭐 일 점 육 퍼센트대니까 집이 그래봐야 얼마 안 들어요. 몇백 안 들어가니까 부담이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육천만 원, 한 오, 육천만 원 있으면 되겠네요. 오, 육천만 원 가지고 이렇게 수익률을 예, 팔 퍼센트대부터 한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예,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본다면 괜찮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잘 준비해 놓으십시오. 그래서 제가 한번 딱 얘기하겠습니다. 언제?
그럴 때 어, 비축해놨다가 한번 들어오십시오. 자, 영종국제도시 한번 놀러 오셔요. 예. 여행 삼아 여기 을왕리 해수욕장도 있습니다. 여름에 휴가차 놀러 오셔요. 오셔서 사무실 구경하시고 이런 것도 좀 보시고 할, 할 수도 있고요. 어, 이쪽에 대한 부동산의 설명도 한번 들어보시고, 부동산 관심 있는 분들, 재테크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씩 들으면 뭐 부동산에 대한 견해 넓히고 좋을 겁니다. 그렇게 하시고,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라도 언제라도 이 영종국제도시에 대한 부동산과 부동산에 대한 재테크, 그리고 부동산에 대한 세금에 대해서 어, 상속세, 증여세 포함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라도 연락 주십시오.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합니다.